안 가지지?
살아나!
가능하다네. 내가 못하나 봐.
이제 알면 어떡해.
채팅이나 들었는데?
뭐야, 원숭이야? 살려줘.
어딨어, 원숭이?
위에. 다시 내려갔어.
아, 안쪽에 포타 있어요.
포탑 어느 쪽에 있어요?
안쪽에. 정면 이쪽. 정면 딱 정면.
정면 쭉 안쪽?
위도우도 있어요. 저기 창문에. 오른쪽 건물 창문에. 안쪽 뚫었어요. 순간이동기 있어요?
날 믿고 따라 들어온 거야 지금 이거?
그런가 봐요.
순간이동기 뽀개로 돌아다닐게요. 순간이동기 파괴했어요.
네.
어, 뭐야? 아, 위도우메이커, 위도우메이커. 저기다, 오른쪽에.
위도 컷.
나의
원숭이 피 없어요?
원숭이 피 없다 해서 제가 본체 상태다 보니까.
파라 컷. 와, 세 방을 맞춰야 가네.
망했다, 망했다. 빨리 탑승.
포탑쟁이 컷.
뭐지 얘는?
한 명 더 컷.
가죠 이거.
한 대 맞췄어요, 파라.
아, 잘랐어요. 바로 들어가죠.
공 켰어요. 앞에 있구나. 좌측 위에 있나봐요. 포탑.
들어가요 바로.
포탑 파괴.
뭐지, 저 고릴라는?
영광로. 넌 나의 좋은 에너지 급식제에 불과하다.
아, 못 쳤었어.
아, 피 없다. 공 켜드릴게요.
아하.
포탑 파괴.
리퍼님 끔살당했어.
아, 뭐야. 다 왔네, 옆에.
피가 없다. 힐러! 힐러는 어디 있습니까?
아. 고고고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.
들어가죠.
떨어졌다. 포탑 파괴해드릴게요.
에이. 이미 제 로봇에 터졌어요.
파괴. 포탑쟁이 파괴. 빙벽. 얼음 보송이 파괴.
아, 쟤 존나 싫어, 진짜. 뭐만 하면. 내가 뭐만 하면 매트릭스 쓰고 있잖아.
가고 있어.
아, 뭐야. 얘 왜 또 와있어?
진짜 점령지대 지들이 와 있어야지. 뭐가 있어, 그럼.
미친! 탑승하자마자 끼었어. 넌 데려간다.
석양 컷.
점령각, 점령각. 게이트, 게이트.
길을 잘못 깔았어.
된다.
아, 매트릭스!
아, 파라라니.
이겼어. 하이라이트 주세요. 왠진 모르겠지만.
네?
네?
양심 없어가지고 제가.
전데요?
열.
못생겼어.
뭐, 마? 아, 여기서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저기서 안에서 나오는 거. 톡! 톡! <laughs> 못 나오게 계속.
와. 야, 솔직히 궁극기가 캐리했네.
인성번.
왜 금메달 4개지?
힐러가 잘했네.
왜 금메달이 4개지?
아, 세 명이 못 나오고 죽었어요. 헤드 맞고.
때리고 싶겠다.
와, 나 준비의 금메달이었어?
뭐, 엄마?